안녕하십니까. 오늘은요, 외응이라는 그런 주제를 놓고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이것을 편의상 또 외응통변이라고 붙여봤습니다. 통변이라는 것은 사주통변한테 응용하는데 외부에서 어떤 응사가 나타납니다. 사주를 풀다 보면은, 사주를 풀든지 상담을 하다 보면은 사주 내적인 일과는 전혀 무관하게 밖에서 어떤 정보가 들어오죠. 정보가, 그 정보를 놓치지 말고 풀어보자는 뜻입니다. 그래서 주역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이상이면 겸빙지라. 이상, 서리를 밟으면 겸빙, 겸빙, 얼음이 얼게 될 것이다, 이런 뜻이죠. 흔히 주역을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주역을 공부하면 귀신도 본다면서요? 그러는데 실제로 귀신을 주역을 공부해서 보이는지 그건 모르겠습니다, 저는. 그런데 이런 건 있어요. 주역을 공부하다 보면 지금 이상견빙기처럼 서리를 밟으면, 아, 이거 앞으로 이제 겨울이 와서 가을에 서리를 밟으면 앞으로 얼음이 얼겠구나, 이걸 미리 예측하고 기미를 포착하는 거죠. 기미의 포착의 달인이 되는 겁니다. 기미. 어떤 일이든지 우연은 없어요. 주로 이제 제가 말하는 외응이란 용어는 소강절 선생의 매화역점이라는 점사가 있어요. 주역을 응용하는 점사인데 매화역점이 있습니다. 수리 매화역점은 그거 아닙니다. 가장 제가 생각하기에 점다운 점이 매화역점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 매화역점에는 외응에 대한 얘기들이 많이 나와요. 그렇다면 사주에도 이걸 써먹을 수 있는 거죠. 써먹지 못하는 법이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써먹어 봤습니다. 써먹어 봤더니 굉장히 잘 맞고 기특한 면이 있어서 지금 소개해 드리는 겁니다. 물론 사주를 풀 때는 오행 원리 통변을 기본으로 해야죠. 이것도 모르면서 엉뚱한 짓 하면 안 되겠죠. 원리 통변을 제대로 하고 그 다음에 기미를 포착하자 이겁니다. 자, 제가 어떤 날 사주를 푸는데 중년 부인이 오셔서 아드님 사주를 저한테 풀어달라고 했습니다. 제가 사주를 풀 때는 하얀 종이에 붓펜으로 원국을 쓰고요. 그 다음에 대운은 선을 그어가면서 설명을 하면서 통변을 해야 되기 때문에 볼펜을 씁니다. 볼펜으로 대운을 쓰는데 중간에 볼펜 잉크가 다 떨어져서 딱 끊어졌어요. 그래서 이런 글자를 썼죠, 제가.
다할진을 쓰고 이런 통변을 했습니다. 아주머니, 그 아드님이 직장을 그동안 열심히 잘 다녔는데 그 직장을 이제 그만두고 다른 데를 알아보시려고 저한테 물어보러 오셨군요. 그랬더니 아, 그렇다 이겁니다. 그래서 이 주제를 놓고 사주를 풀어서 방향을 제시해 드린 적이 있습니다. 또 한 번은요, 대부분 이제 여성분들이, 부인들이 많이 오는데 이번에 남편 사주를 보러 왔어요. 사주를 풀어놓고 있는데 한참 사주를 푸는 중간에 밖에서, 제가 있는 사무실이 조금 서민 동네이다 보니까 외부에서 소리도 좀 잘 들립니다. 잡음도 지금 차 소리도 들리고 하는데 그때는 막자지끌 하면서 밖에서 그냥 시비가 벌어졌어요. 막 싸우고 난리가 났어요. 뭐 그냥 네가 옳으네 내가 옳으네 막 싸우더라 이겁니다. 그래서 시비라는 그 두 글자를 써놓고 남편께서 지금 복잡한 일에 연루돼가지고 좀 그 재판을 해서 가려야 될 일이 있습니다. 시, 옳을 시자고 이 아닐 비자잖아요. 옳고 그름을 판단하는 시비사가 있는데 아마 법원까지 가야 될 것 같습니다. 했더니 지금 현재 재판 중이랍니다. 그래서 재판에 대한 문제를 물어보기 위해서 왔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즉각 즉각 어떤 외부에서 전혀 관련이 없지만 응사가 나타나는데 이것을 기민하게 포착을 하는 게 이제 중요한 거죠. 일종의 사주점입니다. 같은 사주라도 이런 응사가 외형이 달리 나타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것을 잘 이용하면 더 상담의 상승고지로 갈 수 있다. 이런 것을 말씀드리기 위해서 얘기합니다. 우선 이게 필요하냐? 그냥 사주만 풀면 되지. 맞습니다. 사주만 잘 풀면 됩니다. 그게 제일 중요한 건 그거고요. 그러나 우리가 농사를 짓는데 말입니다. 농사를 짓는데 밭에서 산에서 농사를 짓는데 농사를 지으려면 역시 농사일에만 집중해야 되잖아요. 근데 갑자기 멧돼지가 나타났어요. 그 멧돼지 그만 그거 무시하고 농사만 지어야 됩니까? 멧돼지부터 해결해야 되잖아요. 이것도 외부의 응사다 생각하고 이런 비유가 적절한지는 모르겠지만은 응사를 한번 활용하실 분은 활용해 보시고 아닌 분은 그냥 또 넘어가세요. 저는 이것을 의견으로 이제 드리는 겁니다. 예, 감사합니다.